나는 지금 넘어가고 있네.
어디?
아, 아니, 그, 있어갖고 있나 없나만 보고, 보고 오려고.
이미? 예, 이거 도와주러 간 거야 또?
어, 차가 있나 없나만 볼 거야. 할 거 있어, 뭐 집에서 도와달라고 쪽지 오면 도와주는 거지 뭐. 채팅 오고. 어, 가서 살짝만 보고, 그러고 어, 살짝 보고 오려고.
고생이 많구만. 그래요.
그래, 알았어.
음.
음. 자, 우리 회원님이 차가 있나 없나만 확인해 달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네. 우리 회원님이 도와달라고 하고 전화를 안 받으면 나들 어떡하란 얘기야. <laughs> 아, 돌겠다. 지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심심해서 어, 원래 쪽지 확인 안 하는데 심심해서 쪽지 확인하다가 지금 어느 회원님 도와드리러 가고 있는데, 아니 확인 좀 해달라고 해서 가고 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laughs> 나 참나. 자, 아무튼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다. 저거 빼고 예, 저분하고 그 바로 앞에 분 빼고. 음, 네, 그분 네네. 예, 그
좀 둘러봐도 될까요?
아이.
좀 둘러보겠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법돌이 국장입니다. 지금 확인을 했는데, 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고 있으면 대박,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어디 한번 보자. 어두워서 보이실지 모르겠네. 아, 근데 우리 회원님이 연락을 받아야 되는데 연락을 안 받네. 아, 나 돌겠네 진짜. 아직 안 온 건가? 아니면은 안, 아예 안 온 건가? 아, 죽겠네. 이쪽도 한번 찾아볼까?
어. 여기 없네. 안 왔네, 안 왔어. 으, 추워라. 어, 저 차인가? 저 차인가? 오, 차가, 차가 하나 들어오네. 제발 저 차, 저, 제발 저 차면 대박이다. 저 차면 대박이다. 어. 에이씨, 절로 가네. <laughs> 에이, 여기 안 온 것 같네요, 회원님들. 에이.
어,
어, 형.
어?
꽝이야, 씨발.
뭐야?
꽝이라고, 꽝이라고. 없다고. 오지도 않았어, 씨. 아니, 차가 없다고.
어, 어. 아,
어, 없어. 오지도 않았어. 아, 아, 딱 있으면, 딱, 그거 딱 있으면 그거 딱 해갖고선 이렇게 싹 하면 딱 끝나는 거 아니여.
<laughs> 씨.
어?
아, 차가 없어?
어, 딱 있으면 의뢰인이 바로, 어, 의뢰인이다. 회원님이 바로 튀어나오고, 어, 회원님이 바로 이제 내가 있다고 알려주면 회원님이 바로 와서, 어, 현장에서 막 사운드 하겠거든, 잡아서.
음,
얼마나 그림 좋아. 어? 바로 잡는 건데. 안 왔어. 차 다 뒤져봤는데 차가 하나, 차, 차가 없어.
에이,
아씨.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뭐.
그 회원님이 전화를 안 받아, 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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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해주세요.
<laughs>
그래놓고 자기도 전화 안 받아?
어, 전화 안 받아? 어.
에이, 그건 또 무슨 뭐냐, 무슨 매너냐, 그건.
나,
아, 씨.
그러니까 아예 뭐 이런 경우 종종 있는데. 아니, 그래서 전화를 받는데 전화 안 받아. 응.
에이,
나 뭐, 나 뭔 짓 했냐, 오늘?
해주고도, 해주고도 지금, 참, 이게 뭐야, 이게.
아, 아이, 뭐 이런 게 한두 번이야. 그래서, 그래서 쪽지로 오는, 오는 회원님들은 도와주면 안 되는 거.
<clears throat> 그럼,
어차피 소통도 안 하시는 분들이라서.
그래.
에이씨, 오늘, 에 오늘 헛짓거리 했네 또.
쪽지는 의미 없어.
아이씨, 아니, 도와, 쪽지 내용 보니까는 뭐, 애, 뭐 애절해갖고, 원래 내가 쌩까잖아, 쪽지는 다 바쁘니까.
응, 응.
애절해갖고서 한번 도와줘야 되겠다 싶어갖고선 전화해갖고선 갔더니 전화를 안 받고.
예.
나 뭐가 됐, 나 뭐가 됐냐, 오늘?
뭐 다 한 거 아니야?
그랬나? 나 오늘 당했나? 아, 진짜 속상하구만.
어?
당한 거야? 아,
에휴, 다 한 거 내가 봤을 때는. 에휴.
그래? 뭐야, 뭐야, 뭐 유사 카페에서, 어, 유사 카페가 나한테 장난친 거야, 그러면?
그 연락처 나한테 안겨줘봐, 이씨.
<laughs>
응,
아, 진짜 주말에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진짜. 아, 오랜만에 간만에. 아, 통화하니까 그림이 딱 좋아.
응,
응, 바로 자기가 온대.
응,
애가 없어서 못, 어, 애가 있어서 못 온다고, 자기가. 어, 뭐 얼마나 간단해. 불법도 아니고. 근데 확인만 해주는 건데, 가서.
응.
어? 어? 근데 뭐, 꽝이네?
참, 뭔 경우냐, 이건?
아, 뭐, 넘겨. 그, 그때도 몇 번 이런 경우 있었는데, 뭐.
에이,
아, 이제 앞으로 쪽지 오는 거지. 아무도 안 도와줘. 아, 짜증나, 씨. 이 진짜 짜증나.
소통하는 사람들만 해줘야지. 그거 안 돼.
아, 안 도와줘. 진짜 안 도와줄 거야, 쪽지.
응.
이제 진짜, 진짜, 진짜 때려 죽이도 안 도와줘.
예, 이게 뭐 하는 거, 이게.
전화를 한번 전화라도, 전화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애들하고 놀아줄 시간에 이게 뭐 하는 거.
아, 근데 애들하고 놀아주는 게 더 힘들어.
예.
아, 그건 그래. 솔직히 애들하고 놀아주는 게 더 힘들어.
에휴, 에휴.
더 힘들어. 아이씨. 어디 소주 한잔 할래?
어?
아니, 소주 한잔 할래? 쉴래?
어, 먹었어.
얼마 먹었어?
뭐 한 두 병 먹었나?
어, 많이 먹었네. 그래, 알았어. 그럼 쉬어.
어, 어, 어.
어.